네, 반갑습니다. 한국사의 해설에 품격을 담은 사학도 해품사입니다. 이제 2021년 51회 시험을 시작으로 앞으로 한능검 시험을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지 고민이 많으신 수험생분들이 되게 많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하면 최근에 공무원 시험도 한능검을 점차 대체되고 막 난이도가 점차 오른다, 뭐 새로운 유형이 나온다, 이런 등등 좀 여러가지 그런 고민들을 많이 들었는데, 그래가지고 제가 2021년 한능검은 앞으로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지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의 내용을 참고하셔가지고 앞으로의 시험에 준비할 때 조금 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질문으로는 한능검이 개정 이전이랑 이후에 큰 차이점이 있냐, 이 질문이 많이 들어왔는데, 일단 결론적으로 난이도는 크게 차이가 없는데 대신 소위 여러분들이 가장 먹고 싶어하는 고득점, 그러니까 1급, 4급의 커트 점수만 더욱 상승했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심화편의 경우에는 중급 수준이라던가 고급 수준의 문제를 섞고, 기본편의 경우에는 초급 수준의 문제랑 중급 수준의 문제를 섞어서 출제를 하는데, 고난도 문제의 비율로 인해서 실질적인 난이도는 사실상 변함이 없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기출에서 어떤 문제들은 힌트를 조금 쉽게 주거나 간단한 유형을 줘가지고 난이도를 낮춰요. 그런데 이런 고급 수준의 문제 아니면 기본편의 경우에는 중급 수준의 문제, 그래서 이 문제들을 통해서 다시 난이도를 높여요. 그래서 쉬운 걸 맞춰도 어차피 이 어려운 문제들 때문에 사실상 난이도는 동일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한 47회가 그나마 기본편이랑 심화편이 모두 쉬웠는데, 아마 제 생각에 이 47회급의 난이도는 다시는 출제되지 않을 것 같아요. 이제는 그냥 심화편이랑 기본편 모두 한 각자 고급편, 중급편 수준으로만 계속 출제될 것 같다. 그 생각으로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그래서 각 급수 대비를 위해 심화편 경우에는 기존의 고급 및 심화회차, 기본편 준비자는 기존 중급 및 기본 회차를 통해서 기출을 풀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건 정말 강조드리는 건데, 최근 근현대사 유형 출제율이 심화편이랑 기본편 모두 높아졌어요. 그래서 예전 같은 경우에는 흔히 전근대랑 근현대사의 비율이 한 3대2, 그러니까 한 30문제, 20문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요즘에는 이 출제 비율이 거의 비슷해졌어요. 그러니까 한 통합사 이런 유형을 제외해도 이 심화편, 그러니까 기본편 모두 근현대사가 한 27번부터 28번까지 시작해요. 여기서부터. 그러니까 28번부터 50번까지는 근현대사고, 한 26번에서 27번 여기까지는 전근대사예요. 그래서 사실상 전근대사랑 근현대사의 출제 비율이 다르지가 않아요. 그런데 최근 심화편이나 기본편 모두 고난도라던가 신유형은 다 여기서 나왔어요. 그래서 이게 여러분들이 좀 그렇잖아요. 이게 전근대사 넘기는 것도 너무 힘들어요. 근데 근현대사 가니까 너무 암기할 게 많고 꼼꼼히 내서 힘들어서 난 전근대사만 외워서 점수를 받을 수 없을까 고민하는 분이 많은데, 제가 보기에 지금 출제 비율이라던가 고난도, 신유형 그거 생각했을 때 이 근현대사를 포기하면 고득점은 사실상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게 2021년 시험 이전에 들어오면서 더더욱 심해져가지고 이 영상 보시면 저도 이렇게 말씀드리기 좀 그렇지만 근현대사 절대 버리시면 안 돼요. 안 그러면 고득점 먹기 힘듭니다. 그리고 뭐 가끔 교재라던가 인강 같은 거를 추천하는 얘기도 있는데, 일단 최근에 난이도가 50회 기준으로 너무 높아져가지고 막 공무원 시험급이다, 이제 뭐 공무원 교재 아니면은 이 한능검 대비 못한다, 아니면 다른 교재를 사야 된다, 이거 되게 낭설 많은데, 일단 결론부터 얘기하면은 공무원 시험급이랑 이건 비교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공무원 한국사는 애초에 떨어뜨리려는 시험을 만들다 보니까 되게 지엽적인 내용까지 다 다뤄요. 그래서 공무원 교재를 보면은 당연히 한능검 수준은 대비가 되는데, 여러분들 수준에 그것까지 하기에는 어떤 내용이 필요한지 변별하기도 어려울 뿐더러 일단 너무 TMI예요. 그렇게까지 공부해서 한능검을 굳이 대비해야 되나 싶긴 해요. 그래서 기존 교재가 있으면 그냥 그대로 활용하고, 만약 없다면 뭐 최태성님 별별 교재라던가 에듀의 교재가 제일 보편적으로 쓰니까 그냥 이거 쓰세요. 그리고 뭐 또 기출 문제집 이런 것도 여쭤보시는데, 일단 이 기출 문제집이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한 몇 회 정도 배치됐냐, 그러니까 어떤 교재는 한 7회, 뭐 어떤 교재는 10회 이렇게 차이가 있고, 그냥 해설 방식만 차이지 기출 문제집은 그렇게 크게 차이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문제집 보고서 그냥 본인에게 맞는 교재 쓰시고, 만약에 무료 해설 보고 싶으면 그냥 제 블로그랑 유튜브에 다 무료 해설 역대 거 다 다뤄놨으니까 그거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기출 공략 관련 전략집도 만들었으니까 관심 있으시면 한번 구매해주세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제가 역대 기출의 키워드랑 접근법을 만든 제 나름대로의 교재권이요. 저도 어쨌든 간에 가르치는 강사니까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서 의문점이 될 거예요. 최근 50회 경향을 보신 분들 알겠지만 계속 뭐 공무원 시험이다, 뭐 최소 뭐 공무원 대체하다 보니까 난이도가 높아진다, 이런 얘기들이 되게 많은데, 왜 그러면 한능검이 일단 난이도가 어려워지는지에 대한 좀 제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리면, 일단 공무원 시험에 대체되다 보니까 한능검이 활용되는 그런 조건 때문에 난이도가 어려워지냐, 일단 이런 말씀에 대해서 일단 제가 의견을 드리면, 일단 예전 고전 기출 사례는 일단 50회보다 어렵거나 비슷한 회차도 엄청 많습니다. 그러니까 난이도가 좀 그런 거예요. 한 대충 그래프로 이렇게 치면은 한 10회에서 20대, 그러니까 10회에서 20대 정도는 난이도가 평균적으로 높거든요. 근데 한 최근에 좀 이렇게 뭐 자격증이라던가 아니면 그 뭐 취업용으로 이렇게 난이도가 활용되다 보니까 한 난이도가 한 40회 때까지는 조금 낮아졌다가 이제 최근에 공무원 시험이라던가 조금 더 활용도가 높아지면서 한 41에서 한 50회 때쯤에 다시 난이도를 찬찬히 높이긴 했는데 이게 최근에 높아진 거지 원래 옛날 기출은 어려웠어요. 특히 제가 예전에 해설하는 회차 중에 13회가 제 기준에는 가장 어렵습니다. 혹시라도 50회를 보시고서 아, 이게 너무 역대급 아닌가? 한능검에서 이런 회차 없었는데 하시는 분들 13회 한번 풀어보세요. 50회보다 정말 훨씬 어려울 겁니다. 그리고 점차 교재에 있는 내용도 없고 뭐 어려운 사료만 새로 가져온 것은 아닌가 묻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내 교재에는 없는데 출제자가 나 문제 풀지 말라고 아무것도 안 가져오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많은데, 기본적으로 시험이란 거는 변별력을 위해서 일부 문제 같은 경우에는 매번 신유형을 출제해요. 그리고 기출 연계율이 낮아진 이유는 제가 강조하는 기출 끌어치기랑 크로싱 기출 연계 이것 때문이라 생각하거든요. 제가 이거는 이따 설명드릴게요. 그래서 이게 한능검 공지에 일단 있는 내용을 바탕으로 설명드리면, 일단 여기 참신한 문항 개발에 노력하고 있다. 이게 여러분들의 그런 고난도라던가 문제풀이를 어렵게 하는 요소의 대표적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능검은 일단 기본적으로 동일한 문제은행을 고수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같은 유형을 내도 출제 방식을 매번 변경하는 거예요. 가령 뭐 내가 세종대왕의 업적을 냈어요. 근데 그걸 통해서도 같은 키워드를 바탕으로 다양한 방식을 출제할 수가 있고, 두 번째로 이게 제일 중요한데 단순한 암기형 문제가 아니라 유추형 문제를 많이 만들어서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기출 풀면서 그걸 느낄 거예요. 아, 난 이 키워드를 모르니까 이 문제를 못 푸는 거야. 아, 이걸 어떤 식으로 풀라고 만든 거야 싶을 수 있는데, 생각보다 제가 50회를 기준으로 후기들을 볼 때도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뭐 어떤 유형을 모른다고 해서 못 푸는 게 아니라 내가 일단 이 개념은 모르겠어. 그럼 다른 힌트를 바탕으로 문제를 풀 수 있지 않을까 생각보다 그 유추를 통해서 푼 사람도 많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는 단순히 지식을 외워서만 접근하는 게 아니라 다양한 문제의 힌트를 바탕으로 풀이법을 바꾸는 접근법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걸 위해서 조금 말씀드리면, 제가 기출풀이를 할 때 항상 강조하는 키워드가 두 가지가 있는데 그게 기출 끌어치기랑 크로싱 기출 연계거든요. 이게 뭐냐면 일단 기출 끌어치기란 고전 기출 문제를 재응용한 문제를 출제해서 난이도를 높인 출제법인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가령 10회 때, 20회 때 이런 문제를 가령 뭐 46회라던가 50회 때쯤에 가져와 봐요. 그러면 보통의 응시자들은 기출을 많이 풀어야 한 10회? 20회 정도 풀 텐데 거기서도 발견하지 못한 내용들은 대부분 여기 있을 확률이 높은 거예요.
출제자도 이제 아는 거죠. 옛날 기출 내용 끌고 오면은 사람들이 잘 못 풀겠지? 그걸 알고서 이런 식으로 출제하는 거예요. 만약 그럼 내가 야, 난 고급 기출 다 풀어봤는데 왜 또 없어? 그거는 다른 급수에서 출제된 기출을 또 연계하는 출제법을 활용한 거예요. 가령 내가 고급 기출을 다 봐도 중급이라던가 초급에서 냈던 기출까지 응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를 풀다 보면 저는 아, 이게 여기서 가져온 거구나 대충 알긴 알거든요. 근데 응시자 입장에서는 이게 뭐 계속 가령 중급 기출에서 좋아하는 기출이 있고 아니면 뭐 초급 기출에서 좋아하는 키워드가 있는데 만약 고급에 나와요. 그럼 무너져요. 그 출제자들이 그런 원리를 알고서 이런 식으로 문제를 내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방금 강조한 기출 연계 사례를 보여드리기 전에 먼저 주의사항을 말씀드리면, 일단 지금 영상 이후에 보여줄 내용은 고급 또는 심화 기출의 내용을 활용한 예시이기 때문에 만약에 나는 기출 내용을 벌써 보기 싫다, 아직 내가 개념을 다 못 돼가지고 이해를 못하겠다 싶으면 스킵하고 결론 부분만 먼저 참고하시는 것을 권장드리고, 두 번째로 기본편 기출의 경우에는 앞서 제시한 예시가 생각보다 많이 적용이 안 돼요. 그래서 기본편은 그나마 한 10회 정도만 제대로 분석해도 연계되는 내용이 훨씬 많고 신유형도 적다 보니까 제가 여기 영상에서는 심화편 기출에 한해서만 예시를 설명할 것에 대해서 조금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무엇보다 영상에서 보여준 예시는 극히 일부예요. 실제로 이런 기출 연계 사례는 제가 이 영상에서 담을 수 없을 만큼 정말 많기 때문에 야, 이것만 가지고서 너무 기출 강조하는 거 아니냐? 아니에요. 진짜 실제로 많습니다. 제 기출 해서 보면은 이거보다 훨씬 예시가 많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그냥 그런 방법이 있구나, 그 정도만 참고하시는 것을 권장드려요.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 기출 끌어치기 예시를 보여드리면, 일단 이런 건 대체로 개념 연계예요. 개념 연계. 그러니까 이게 고급 46회 응시자들이 되게 어려워했던 대표적인 유형이거든요. 이게 왜 그러냐면 고급 12에 있었던 내용을 재응용했어요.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옛날에 냈던 키워드를 이렇게 재응용해가지고 문제를 비슷한 방식으로 출제하는 사례도 있고, 또한 이런 식으로 문제를 낸 경우도 있어요. 아마 50회를 보신 분들은 마지막에 이 문제 때문에 엄청 당황했을 텐데, 이 문제도 똑같이 기출 끌어치기의 대표 사례예요. 이게 그대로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 문제를 이때 만약에 이 개념을 몰라가지고 못 푸신 분들은 이 흑백 사진 갖다가 푸셨더라고요. 그러니까 흑백 사진이니까 기본적으로 한 비교적 이전에 활동한 대통령의 그런 문제를 낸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유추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개념은 내긴 냈지만 여러분들한테 힌트를 주기 위해 이런 사진 힌트 같은 것도 활용할 필요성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기출 유형 변형 사례인데, 이것도 심화 49에서 만점 방지용 문제로서 가장 오답률이 높았던 문제 중 하나예요. 근데 이것도 재미있는 게 여기 나온 이 인물이라던가 여기 나온 연도를 그대로 기출을 변형시킨 거예요. 그러니까 이때는 이 인물의 업적을 물었다면 이번에는 그 인물과 관련된 연도형 문제로 변형을 시켜가지고 기출 끌어치기란 대표적인 유형이 있었고, 또한 이것도 50회를 보신 분들이면 알겠지만 이 문제도 오답률이 높았어요. 왜냐? 이 인물을 모르겠다 했는데 이게 이 문제를 아마 푸신 분들은 그렇게 풀었더라고요. 그냥 이걸 보고서 연해주 지역이랑 관련된 그냥 활동으로 풀었는데 정작 이 문제의 포인트는 이 문제에 나온 인물의 활동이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그대로 응용해가지고 여기에 선지랑 정답 이런 식으로 다 연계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거 보면서 아, 기출이 이런 식으로 변형되는구나, 그거를 못 짚으면 앞으로 새로운 유형 이런 식으로 또 내죠. 다 틀립니다. 진짜 이런 식으로 기출 연계되는 걸 지금 잡으셔야 돼요. 사실 그리고 가장 어려운 유형은 이런 유형이에요. 크로싱 기출 연계 스타일인데 이게 출제자는 그래요. 어쨌든 간에 내가 뭐 고급이던 중급이던 초급이던 어쨌든 나는 기출에서 이거 냈으니까 언제든지 다시 응용할 수 있어. 그런 사례가 이런 사례거든요. 그래서 이 기출도 그때 당시 심화 회차 응시자들이 가장 어려웠던 문제인데 이것도 재미있는 게 초급 43회 때 나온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잘 보면 여기 혈서라는 키워드라던가 여기 뭐 일본 외교관 이런 키워드 그대로 응용해서 낸 문제인데 이런 걸 보면은 이제 출제자가 고급 기출은 고급에서만 응용하는 게 아니라 초급, 중급에서도 응용한다는 걸 보여줄 수 있어요. 그게 실제로도 이래요. 왜냐면 이 문제 같은 경우에도 원래 이 문제에 나온 인물이 사실 고급편 기출에서는 단 한 번도 안 나왔어요. 근데 정작 이 문제는 그러니까 중급편에서는 되게 좋아했던 인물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는 어쨌든 간에 심화편은 중급이랑 고급 기출을 응용해서 내는 거니까 중급 기출에서 난 어쨌든 간에 낸 거야. 이런 식으로 하니까 심화 응시자들은 대부분 고급 기출만 풀고서 얘 누구지? 나 모르겠는데? 이런 식으로 당황하면서 문제를 틀리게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출제자가 문제를 응용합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앞으로 2021년 시험 대비를 위해서는 이런 식으로 점차 까다로워지는 한능검의 기출 연계 방식, 그러니까 제가 강조한 기출 끌어치기랑 그 크로싱 기출 연계, 이런 방식을 이해해야 아, 얘네가 자신들이 냈던 개념을 어떻게 다시 응용할 수 있을까, 이거를 여러분들이 파악하실 수 있을 것 같고, 두 번째로는 일단 이제 지식 중심의 그런 공략법이 아니라 다양한 힌트를 활용하는 유추 중심의 공략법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 영상에서는 그냥 개론적인 것만 다루다 보니까 그런 유추에 대한 내용은 다루지 않았는데, 앞으로 이제 본격적으로 이후 영상에서 그럼 그 유추를 통한 풀이법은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런 걸 제가 좀 다양한 팁을 통해서 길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2021년 한능검 시험 대비에 대한 영상을 마치고 이후 영상에서 조금 더 다양한 팁을 다룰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